같은 농민으로서 우리가 많은 어려움도 있고 뭐는 이런 지나왔는 것들 조금 잠시 이야기하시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농장을 우리가 어떻게 해서 또 커피나무 하면은 여기 앉아서 가을 되면 하늘을 쳐다보면요 별이 너무너무 많아요. 많고 저녁에 보면은 뭐 별등부도 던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이름은요 서원농원의 유미경입니다. 예, 와서 감사합니다. 자, 막내인데 또 뭐 주위 어른들이 우리 체육도 다 출근해보고 없어가지고 하겠더라고. 해보니까 토마토를 농사 짓거든요. 토마토 농사 짓는 토마토도 이 덕심제도 같은 거 안 하고 장기적으로 계속 이룩하는 거 이제 10월 달에 8월 달에 넣으면은 계속 일해가지고 365일 일하는 거예요. 그렇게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계속 수확 들어가요. 이제 커피나무를 심고한 게 그 와중에 중간에 2011년도에 캠핑 컴퓨터 못하면은 못해요. 거의 막 1분 만에 예약을 다 됐어요. 이 전체 꽉 차에 몇백 명씩 되면 밤에 막 들어가 캠핑을 이제 2년을 하게 됐거든요. 하다 보면 잘 되니까 그러면 서원농원 한대 가봐라. 그거는 불분명을 한다. 답을 알려줬어요.
그래, 맞다, 그래.
예, 그래가 우리가 잘 되니까 뭐 이 3년 되는데 우리가 열매 다 따봤어요. 다 따보고 지금 나무 키운다고 다 따보고 지금 여기는 이제 우리가 이제 한라봉을 요거를
아, 막 난리가 있네.
요 300평을 우리가 시범을 한번 심어봤어요. 되는가 안 되는가. 심어본 한라봉은 봄에 꽃이 펴가지고 그 다음에 수확을 합니다. 1월 달에.
1년 걸리네.
자, 예, 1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얘들은 꽃을 하얀 꽃을 펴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10월 달 되면 지금 색이 나게 돼요. 색이 노랗게 잡혀가지고 내년 1월보다 더 더워요. 그래가 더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전부 다 지방으로 전부 다 거의 한라봉 왔고 하우스 안 3년 됐어요. 네? 아, 요건 우리 경주서 사와서 그러고 제주도로 제주도 그러고
그래, 전지하는 방법이.
자, 옆으로 이제
너무 꽃이
왜 우리가 심어놨냐면은 자, 커피마일이 보면 좀 뭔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열대야 식물을 우리 한번 심어보자 싶어서 이거 파파야도 심어놓고 옆에 보면은 여기 이 몽킹 바나나예요.
성원했는데 되네.
그래서 자, 이거 몽킹 바나나인데 이 바나나는 보통 잎에다가 우리 꽃이 피면 거의 열매 맺는데 얘들은 잎 사이사이 열매가 달려요. 이렇게 보면 꽃잎 사이사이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막 달려요.
그거 열린다.
예, 이게 몽킹 바나나예요. 몽킹도 그렇고 저거 그냥 바나나도 그냥 꽃잎 사이사이 여는 거는 거를 이래가 냄새 안 맡고 해서 머리가 굉장히 개운할 겁니다. 네, 이건 로즈마리라 하는 건데 한번 내가 머리 한번 떼보면은 머리에 굉장히 개운하게 좋을 거예요.
이렇게 많이 크나?
예, 전라도 우리
어머나.
우와,
그게 아니고 진짜 머리
해놨는데요.
독하다, 독해.
잘 썼다, 이 사장님.
해가지고 커피가 달렸는 게거든요. 올 봄에 달린 거예요. 지금 저희 커피꽃은 하얀 꽃이 펴요. 하얀 꽃이 피면 아침에 딱 일나가지고 꽃에 냄새 맡으면 꽃에 자스민 향이 딱 나요.
아,
아, 그 꿀도 있습니까?
이게 커피래.
뭐야?
꿀도 있습니까? 꿀.
예, 체리라 하는데 이거를 체리 껍질을 깠어. 껍질 깠어. 우리가 이걸 말라놨어요. 지금 좀 이따 올라가면 거기서 시식할 건데 여기 이제 말라나네 카스카라라 해요. 말라나는 영어가 요 커피콩이 두 개가 달리가 있어요. 한 개가 잘못돼가 있네. 요렇게 커피예요. 자, 이 커피인데 보면은 자, 네, 이것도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럼 이것도 먹을 수 있어요?
이것도 조금 이따가 내가 차로 우려놨습니다. 그건 말 한 보시고 생거도 먹어도 돼요.
아, 생거로는 안 되고요. 그럼 이거 뭐 받아도 되겠네.
예, 잡사보이소. 어떤지. 자, 그리고 이렇게 말라나는 요거를 차로 우리 준비하거든요. 별 맛은 없을 거예요, 크게.
엄마야, 맛이 좀 오묘하고.
예. 이 어머하지요. 이것도 해놔놓으면 먹으면은 이거 뭐야, 차로 끓여놓으니까 홍차 맛이 납니다.
엄마야, 그렇구나.
카페인도 좀 적고. 그래, 이게 이제 월퍼프에 해피가 생기는데 요거 해가 커피라 요거 하면 요거 있잖아요.
음.
거치머티를 이거를 요걸 까면, 요거 까면은 요걸 까야 커피가 나와요. 생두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야, 그건 껍질을 두 개를 까야 되네, 그죠?
까야, 예, 두 번 까야 돼요. 자, 그래 생두가 돼요.
야.
그래 이걸 이제 볶는 게 로스팅이에요. 자, 그거는 조금 이따 올라가서 우리가 로스팅을 한번 해볼 겁니다.
예, 예. 엄마야.
네, 알겠습니다.
엄마야.
상태를 하는 거예요. 요거, 예, 요거 상태 볶으면 이렇게 돼요. 이거 원두로 해요.
아, 신기하다.
아, 그래요? 자, 이 빨간 열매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나이가 좀 됐겠네.
예, 빨간 줘야지 꽃을 피우고 있어요.
와, 빨간 열매를 언제 거기서 따보노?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없는 열매가 왜 없냐면은 우리가 이제 겨울에 기름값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해요.
예. 아.
그때는 이제 커피 따기 체험도 하고 커피 따가 씨앗과 심기도 하고 뭐 모종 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체험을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진짜 참 대단해. 시가면 되겠네.
파파이 땄어요.
왜 그거 가져가?
법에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동기도 우리 농장에 체험하러 오면은 저거 패키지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수영도 할 수 있고 체험도 하고 여기서 와가지고 맛있는 음식도 먹으면 자기 꾸미면서 이제 힐링도 하고 쉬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아, 저 이동식 저거는 법적 제한이 없네요.
우리 남편분이 이제 편백을 알고 있었어요. 나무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런 뭐 할까 궁금하고 그런 게 굉장히 취미를 가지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 나무를 심고 해가 아 이쪽은 우리 편백 해가지고 아 힐링종을 한다, 뭐 이제 치유를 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마 25년 전에 그걸 생각했어요. 여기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굉장히 건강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요를 걸을 때에 이제 나무를 우리가 같이 농사를 짓지만 우리가 나무를 사랑하고 사랑하는 만큼 열매도 많이 열리고 하잖아요.
편백.
그죠? 얘들도 사랑. 자, 우리가 요 피톤.
아니 그 당시에 그 메타세콰이어 저거는 어디 가서 구해야 심었습니까?
아, 그것도요? 예, 편백나무예요, 이거예요. 그래 가다가
엄청나다, 엄청나.
얼른 커피 맛보고 싶다.
한번 해줄까요?
아까 우리 밥 커피 한 번 커피 맛보고.
예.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커피가 아니.
이쪽으로 보고 앉으세요.
저번에 다
어디요?
여러분.
커피 찌꺼기 하나. 냄새 좋다.
이런 거 많이 드시지요? 그죠? 그런 거를 우리가 드셨는데 그거는 불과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게 노시경 이거 타는 거가 우리가 1990년, 99년도에 이제 들어와가지고 커피를 우리가 이제 나도 전부 카페를 차리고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 지금 오늘 요 생각을 우리가 노시경을 한번 해볼 거예요. 할 때에 하다 보면 조금 이 노시경을 줄 거예요. 좀 이따가 이제 지금은 안 줄 거고요. 그거를 이제 맛을 보고 느낀 거를 한번 이래 이게 무슨 맛인가, 단맛이 난다, 신맛이 난다 이런 거 한번 볼 겁니다. 커피 이게 원두가, 자, 이거는 케냐에는 케냐의 커피가 제일 처음에 예라고 나도 시키기를 했어요. 해보니까 곡물, 이것도 곡식이잖아요. 콩이잖아요. 그죠? 콩인데 속에부터 익어서 가야 되는데 과일만 까맣고 속에는 그걸 잘 안 익더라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처음부터 바로 온도를 낮춰, 온도를 이렇게 많이 안 올리고 온도를 조금 낮춰서 그렇게 먹어. 자, 이거는 원적외선으로 굽는 그거거든요.
손으로 돌리는 줄 알았어.
빨간 불 올라올 거예요. 거기에 포인트를 11로 맞춰놨어. 시간 타이머 돌리고. 이거 옆에는 시간 타임거든요. 기계값은 한 39만 원. 이거 쿨링값이에요. 자, 시간 타이머 다 보셨어요? 11 맞추고 전기 스위치 여기 스위치. 자, 이렇게 가면 이게 돌아갑니다. 보다 보면 콩이 다 거든요. 얘들이 만듭니다. 자, 나무 상자 소리는 여기 한 10분 정도 되면 보통 뭐 한 100만 원, 한 170도 정도. 이 빨간 열매가 염소가 먹었대요. 먹었는데 염소가 너무 좋아서 막 이거래요. 그래서 과연 이게 뭘까 싶어서 그 먹는 것도 안 좋겠습니까? 그냥 먹는 거와 이 커피가 어떻게 됐을까? 그래 알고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이게 시간이 굉장히 요거 10분 정도, 그리고 또 2차 플레이 한 10분 정도, 20분 정도 걸립니다. 사모님이나 요거는 그다음 요거는 예. 그렇죠. 이렇게
5분 정도는 됐어.
우리가 지금 현재도 몇 도가 아니고 11도 해가지고 온도를 그 정도 올린다리 걸리고.
아, 그래?
그러니까 지금 한 170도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소리가 약간 날 거예요. 소리가 날 거예요.
이거 시간이
새까맣게 안 태웁니까? 새까맣게 안 태워. 피부가 못 보여. 그래. 외국인은 그렇게 이탈리아 같은 데는 까맣게 태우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만큼 안 태워요.
한 거에 집에 가고
날씨가 이게 선풍기 상관이야.
잠시만, 잠시만. 제가 160도, 70도 다 됐어요.
바람이 세게 바람.
선풍기 바람이 왔습니다. 뭔 소리가 나?
1차 하고 시카 가지고 다시
지금 온도가 170도 정도 됐는데?
그때지요.
예, 170도, 180도 다 됐는데? 지금 180도 됐는데? 아니, 아직 시간은 저 시간 거의 다 됐네. 1분 남았어요, 1분.
예전에 팡팡거리는데. 팡팡거려.
좀 난다.
아, 그래, 오늘 팔아주는 게 알까 맞아. 자, 커피. 너무 급하면 좀 이따가 내가 해드릴게요. 그거 좀 해가지고 좋지 않나?
맛은 본기요.
네.
1차에 숨 빠졌고 2차에 이제 커피가 부으면서 이 허물어지는 거예요.
그럼 제일 맛있다는 거?
네? 아니야, 이거는 좀 오래됐어요. 이건 내가 시성해주기라가
그러니까.
그게 다 묻는데, 다 갈아 묻는데.
아유, 이거 먹으신 분 알고 가지고 다 먹어 먹어도 괜찮은데 먹고가 한 한 개를 먹으려고 하면 한 개는 음미하려고 하면 한 2, 3일 정도 지났어.
아, 숙성시키고.
10일 안으로 예?
숙성기간이 2, 3일이야. 숙성기간이 2, 3일이야.
예, 오래 해가지고 괜찮아요.
사장님 이거 갈아갖고 그냥 먹어도 맛있네요. 예. 커피 맛이 상당히 좋은데.
좋아요.
예.
드셔보세요.
얼마만큼 깔립니까?
아까 빨리 꼭 내서 다들. 내 이거 좀 하나씩.
이제 나중에요.
근데 우리 같이 이제 혼자 사는 사람들은
밑에 바람이 옆으로 아까는 우리 조금 해요, 조금 해요 했잖아, 그죠? 이게
저는 뭐 농장 자체가
아, 이거
예. 이거 흔들면 얘들은 콜라거든. 밑에 바람에 돌아가요. 자, 이거 얘 해야만 얘들이 흔들리지. 안 탄다 이 말이지. 빨리 이제 식카에 밑에서 들으래.
그렇게 다 했네. 그만 입에 열어봐.
집에 있을 때는 후라이팬 덮을 때는 또 소고기가 하나 있어요. 소고기에다가 제가 빨리 열을 식히세요. 열이 빨리. 근데 30초 기다렸다가 또 두 잔 그냥 이야기할게요. 저희 남편이 커피를 봉지 커피도 좋아하고 머신 커피도 먹는데 머신 커피를 봉지 커피는 그 느낌 잘 모르겠어요. 커피에는요, 우리 선생님들 술도 많이 드시지요? 자, 술 해독도 해요. 자, 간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우리 혈액순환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것만 다 있어요. 그런데 커피를 두 잔, 주전자 같은 거, 우리 이제 핸드포트 같은 그런 게 조금 비싼데, 이거 하는 돈은 얼마 안 들어요. 자, 이거를 요거 핸드밀이라고 하죠. 자, 우리가 이거는 그냥 가는 커피가 되는데, 의자는 우리 집에 가서 핸드밀에가 커피 내려 먹었다 하는 그런 것도 이제 한번 하면 좋겠지, 그죠? 핸드밀라 하고, 자, 이거를 서버라 해요. 주전자 서버. 서버라고 이야기를 지어줘요. 얘들은 서버라고 이야기해요, 커피하는데. 자, 여기 뭐라 적겠어요? 자, dripper. Dripper를 하거든요. Dripper를 여기에 얹어요. 자, 이렇게 얹어가지고요. 뭘 하느냐면은, 종이입니다.
여가지 이제.
요거 점선이 있는 데 있어요. 조금 쫄깁니다. 좀 있으면 오고뭐 요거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하면 접습니다. 그럼 이걸 앞으로 접어서 이거 뒤로 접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자, 뒤로 반대로 접습니다. 이렇게 접으면은 그냥 이렇게 하면 이게 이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벌려가 비빈다고요. 자, 이 벌려가 여기에 딱 이렇게 되지요. 이렇게 딱 안정을 시키게 돼, 그죠? 자, 이렇게 안정을 시키면은, 안정을 시켜가지고 이제 커피를 조금 더 가올 건데요. 20g씩. 알았습니까? 커피 20g씩 꼭 갖다 놔, 저는. 보세요. 분명히 그걸 바로 하는 거 아니다 했는데. 선생님, 위에 적고 옆에 적고. 그래, 그래, 그 반대로 적고.
반대로
설명 잘 됐네.
예, 꼭 눌러서. 자, 안정을 시켜줍니다.
이거 캔이야.
자, 나오세요. 자, 일단 바로 안 하고 이걸 바로 보세요. 아니, 잘 갈아놓고 기다리세요. 자, 다 갈았습니다. 그냥 걸리죠? 물을 얼마나 이렇게 채면은
0.5mm.
원 안에서 100mm 아니지. 처음에는 얘들을 뜸을 지르기 위해서 0.5mm 가에 놔두고 조금만.
조금만.
그렇지, 많이 주면은 내가 서번만 내려온다 했다 분명히, 그죠?
한 번만 줍니까?
조금만. 자, 한 번 아니다. 내가 한번 줄게요. 이걸 들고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조금만 이렇게 해오면은 얘들이
그림 그리는 대로.
자, 이렇게 했지요. 이러면 얘들이 푹 올라와요. 자, 조금 얘들이 커피 가에 물을 머금을 수 있도록 뜸을 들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 우라내는 기다.
자, 이렇게 조금 기다려주세요. 옆에, 자, 옆에 가르쳐주세요. 여기 뜸 들이는 거. 자, 밖에서 안으로 천천히.
안으로.
아니, 좀 길게 있어, 길게.
자, 자, 이 순서를 어떻게 하냐면은
또 안에서 밖으로요.
네, 안으로 또 이어서 커피에는 물 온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안에 이 서브와 같이 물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데피는 거예요. 자, 지금 데피면은 얘를 여기 물을 천천히 또르르 불면서 한번 물을 조금만 이어볼까요? 자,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이어보면 이렇게 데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물이 내려가겠지요? 자, 조금 데펴볼까요? 이걸 왜 두 장을 깔았습니까?
두 개 했다고 두 개 간대요.
아, 그러면 안 된다.
오늘 두 개 됐어.
자, 이렇게 깔았으면요. 자, 이 뚜껑을 열고.
열어.
자, 이걸 쥐고 이걸 한 물을 이렇게 같이 이 물을 이렇게 넣어서 그러면 물 온도가 조금 떨어지겠지요?
다시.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까 조금 전에 우리 공부를 했다.
가운데 물로 보여.
조금 전에 오늘 그림을 공부했으면 어떻게 먹으면서 느끼면서 하면
뭐 이거 덜 내보게요?
200이만 이걸 옮기세요. 이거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예, 물 가올겠어요.
이때까지.
몰랐어요. 오늘 많이 배웠다. 물 온도가 너무 높으면은 얘들이 커피가 쓴맛이 나요. 이렇게 하면은 물을 이제 그러면 온도가 이렇게 함으로써 이게 온도가 내려가잖아, 그죠? 달라지잖아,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커피를 부어가지고 이거를 한 20시간 정도 골라.
이런 다음에 이제 부을까요?
보세요. 자, 내가 할게.
이제 부어야 돼요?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예. 내가 뜸을 지라야 되거든요. 그때 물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네.
조금만. 자, 조금만 이렇게 하면 이 거품이 꼭 올라와요. 이렇게. 그래가 1분 기다려줘야 돼요. 그러면 이게 막 올라오잖아.
이렇게.
물이 안 내려갈 정도. 이거를 막 지금 처음에 많이 부으면 유리 막게. 자, 이렇게 뭐 중간에서부터가 이렇게 가늘게 촘촘하게 돌리고 안에서 밖으로 돌리고 밖으로 돌리고 밖으로 돌리고. 자, 이제 안에서 안으로, 이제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거품이 너무 많이 부미라 보면은 선만 내려오기 때문에 거품 항상 올려야 돼요. 자, 더 내려가기 전에 빨리 하세요. 하면 돼요.
이렇게.
이거를 중간에서부터 발 동글동글동글 발병기도 돌리가 이렇게 돌리가, 자, 그럼 내려가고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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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면 됩니다.
이게 진짜 이게 이 기술이 있어야 되네요. 그냥 무작정 이 커피도
그러니까 내는 사람마다 맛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커피가 다 맛이 다르다 하더니 이게 다 다르네.
그래, 요거를 이제 요 2가 200이거든. 200. 안 돼. 자, 여기서 물을 300을 300을 마셔요. 자, 이거 들고 가가지고 이제 맛을 이제.
저 아무나 안 줍니다.
아이고.
근데 맛이.
브라질 산토스.
아니고 깰베 농사를 지어 농사를 못 짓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워낙 농사 짓는 걸 많이 쳐다보니까 요 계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뭐 농사에 대해서 조금 더 아는 부분이지, 뭐 내가 농사에 대해서 뭐 특별히 지식이 많고 저 아까 우리 손 선생님 말로 뭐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건 없고요.